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어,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예, 최근에 정말 많이 오른 종목이죠. 여러분들과 한번 에코프로를 보도록 할게요. 자, 에코프로를 보기 전에 어, 여러분들이 전 기본적으로 좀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주식을 하시면서 아셔야 될 게 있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눌림목에 대해서 좀 알고 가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눌림목. 아, 눌림목. 눌림목이란 뭘까요, 여러분들? 주가가 그쵸, 상승 추세에서 조정이 되는 구간을 뭐라 그래요, 여러분들? 우리는 아, 눌림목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보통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이렇게 조정이 되죠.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조정, 상승 추세 조정이 되는 이 구간을 우리는 눌림목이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눌림목. 우리 눌림목 구간이 오면, 또는 조정 구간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아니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이 구간이 오면 첫 번째 우리는 매도의 고민이 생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홀딩의 고민이 생겨요. 그렇죠. 내가 여기서 매수를 했으면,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했으면 여기 주가가 내려오게 되면 당연히 어때요? 아, 매도라고 수익을 실현할까 하는 생각이 들고, 아니야, 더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홀딩해볼까 하는 고민이 생겨요. 그렇죠? 이 그러면 우리가 고민 끝에 막 매도를 하면 어떻게 돼요? 주가는 희한하게 올라가. 또 홀딩을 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희한하게 내려가는 현상이 많이 발생하는데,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이 기존이 기준, 기준, 기준이 없어서 그리고 오늘은 제가 요 기준, 눌림목 기준을 한번 잡아드리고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어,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에코프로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리가 기준을 잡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장대 양봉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장대 양봉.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고점을 이렇게 긋고요. 절반, 또 여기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보통 일 번, 이 번, 삼 번 모두 이 구간에서 그 반등이 굉장히 잘 나와요. 주가가 이렇게 상승 추세에서 보시면 여기 어때요? 뭐 이 번에서 급등, 여기도 뭐 이 번, 삼 번. 예, 하지만 삼 번을 이탈하면 어떻게 돼요? 주가 자체가 급락으로 갈 확률이 커요. 결국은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조정이 되었을 때, 이때 주가의 위치가 어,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으면 홀딩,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보셔도 되고요. 삼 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빨리 여러분들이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럼 이 종목을 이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종목의 월봉상 기준봉은 뭐예요, 여러분들? 월봉상 기준봉이 어떻게 되죠? 이거잖아요, 여러분.
삼월달이 맞춰졌기 때문에 이게 하나의 봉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큰 그림을 볼 때는 우리가 절반은 여기가 되겠죠. 또 여기에 절반은 대략적으로 여기가 돼요. 그러면 우선은 삼십구만, 사십만 원 정도를 주봉에 긋겠습니다. 사십만 원 정도로 주봉에 그으세요. 사십만 원 이렇게 긋고요. 자, 이거는 종가가 이것도 그쵸? 뭐예요? 이거는 양봉이잖아요. 종가가 삼으로, 삼으로 끝났으니까 결국은 얘도 여기서부터 여기가 그냥 쉬지 않고 올라온 거죠. 쉬지 않고 올라왔어. 뭐 이 번 패턴 정도 되겠죠. 똑같이 사십만 원이 지금은 좀 중요한 자리. 그러면 자, 일봉에다 사십만 원을 긋고요. 우리가 제가 주봉에서 하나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자, 잠깐만요. 다시 주봉으로 가도록 할게요. 아, 저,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자, 주봉에서 육십 일선의 대-, 의미에 대해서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우량주에 대해서 주봉에서 주봉에서 한번 육, 육십 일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그래서 한 달은 대략 영업일수로 이십 일 정도 되죠. 한 달은 이십 일. 삼 개월은 몇, 며칠이에요? 대략적으로 육십 일이 돼요. 그쵸? 그러면 자, 우리는 분기는 몇 개월이요? 분기 실적은 삼 개월마다 발표를 하잖아요. 삼 개월. 그쵸? 그래서 뭐다? 이 이동평균선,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이동평균선을 분기 실적선이라고 얘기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육십 일선 자체를 돌파하고 이렇게 추세가 상승으로 간다면 뭐다? 이거는 맞아요. 어, 아, 실적이 좋아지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주, 주봉상 이렇게 육십 일선의 흐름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예, 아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다, 다시 이제 일봉으로 와서 자, 우리 분석을 시작하도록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것도 하나의 봉이죠. 이거는 양봉이죠. 이것도 그러니까 다 어떻게든 살아가 잘. 그러면 이거를 하나의 기준봉으로 일봉상은 잡을 수가 있어. 그래서 결국은 여기에 절반 정도가 좀 일봉상은 중요한 가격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십육만 오천 원 정도를 좀 중요한 가격대로 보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 자, 이제 제가 요즘은 이동평균선을 가지고 이십 일 이동평균선 정도를 가지고 어, 일봉에서 많이 말씀을 드려요. 자, 이십 일 이동평균선은 뭘까요? 이동평균선은 이동평균선이 맞죠. 근데 저는 추세선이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고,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까지 보다 굉장히 그만큼 어, 중요한 선인 거죠. 이 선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선인 거예요. 저는 기울기 자체, 추세가 만들어지면 기울기 이렇게 봐요. 기울기가 어느 정도 만들어지면, 자, 이십일 선이 제가 오늘 상승 추세로 갈 때는 어떻게 빨간 점선 이렇게 만들었죠? 하락으로 갈 때는 어디에 파란 점선을 이렇게 표시를 해봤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게 뭐야? 이십일 선이 꺾이고 이제 하락을 이렇게 예고해. 그러면 이런 데서 우리가 매매를 하면 안 되죠. 왜? 이동평균선이 하락으로 간다고 얘기, 예, 예, 예고를 하고 있잖아요. 나는 이제 꺾여서 하락으로 갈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동평균선이 후행성인 건 맞지만 그래도 이동평균선을 믿으셔야 돼. 자, 이렇게 하락으로 간다는 여기서 매수를 하면 안 되지. 적어도 우리가 상방으로 시작한데 이런 데서 매매를 해야지. 그래야지 눌림목에서 반등도 잘 나오고 그래요. 믿어보세요. 이동평균선의 방향성을 한번 믿고 매매를 해보세요. 그럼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데서만 매매를 하셔도 계좌 자체는 굉장히 좋아지실 거예요. 예? 그리고 보시면 최근에도 보면 야, 이십일 선 타고 그냥 쭉 올라갔잖아요. 그쵸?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종목을 기본적으로 보려면, 자, 수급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수급을 한번 올려볼게요. 기관, 기관 보유 수량이 있겠고, 언제까지 계속 오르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쵸? 또 바꿀게요. 이거를 색깔을 좀 바꿔서 올려놓겠습니다. 수급을 좀 보고, 자, 그 다음에 누가 또 있어요? 외국인, 외국인 있죠? 어디 갔죠? 외국인 보유 수량. 자, 외국인들도 다 팔았죠, 거의? 자, 올립니다. 외국인 또 개인이 있어요. 자, 개인, 개인, 개인들은 엄청 올라갔죠. 올려놓을게요. 우선은 올려놓고 보죠. 자, 최근의 흐름에서 볼게요. 최근의 흐름에서 보면 어때요? 자, 기본적으로 얘들은 어디요? 여기서부터 팔기 시작했죠. 여기서부터 팔기 시작했어. 그렇죠? 외국인도 뭐 여기서부터 최종적으로는 여기서부터 팔았어. 어디? 동그라미를 쳐볼게요. 보세요. 외국인들이 판 대략적으로 여기서 보이죠? 여기서 팔았고, 기관들이 이제 여기서부터 팔아왔어. 그렇죠? 개인들이 본격적으로 산 건 이, 이 시점부터 산 거야. 그렇죠? 여러분들 맞죠? 예. 그리고 한번 차트를 작게 해서 볼게요.
자, 외국인들은 여기서부터 쭉 팔아왔고 어떻게 보면 기관, 개인들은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사기 시작을 한 거야. 그렇죠? 이 부분은 이제 개인들끼리 싸움으로 올린 건데 저는 기본적으로는 그쵸, 이제 여, 아, 갑자기 수급이 악화되거나 그러면 이거는 급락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는 우리가 봐야 될 선은 뭐다? 사십육만 오천 원 정도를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를 단기적인 지지선으로 보고 저는 여기 이탈을 한다면 기본적으로 다시 매도하고 다시 내가 최근에 매수한 게 아니라면 어, 다시 매도하고 다시 매수를 노려보는 게 좋겠고 신규 매수는 좀 저는 자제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 더 볼 거는 신용 물량도 하나 볼 수가 있어요. 신용잔고율도 볼 수가 있는데 종목별 자 보죠. 이거 잔고율이 보시면 볼게요. 올려볼게요. 이렇게 돼요. 최근에 다시 이제 고점에서부터 얘네들이 신용잔고율도 늘어나기 시작하죠. 지금보다 이거는 어, 빚을 내서 점점 점점 사는 사람들이 많고, 많고 있다. 왜? 이거 내가 안 갖고 있으면 이차전지주 안 갖고 있으면 소외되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여기 단기적으로 여기 중기적으로는 여기 깨지지 않, 않으면 상관이 없겠지만 여기가 깨지게 된다면 아마 하락의 흐름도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지금은 조금은 뭐 조심해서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게 조, 그쵸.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 예, 뭐 확인을 하고 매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 더 갈 수도 있겠지만 이미 많이 오른 건데 더 오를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거보다는 다른 종목에서 수익을 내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이상으로 에코프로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